문화가 강한 언론, 시민에게 힘이 되는 전남방송 뉴스 현장을 시작합니다. 전라남도가 동북아 해양관광 중심지 도약을 위한 제칠 차 전남권 관광개발 계획을 공표했습니다. 광주광역시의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 공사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됩니다. 행안부 지정 마을기업에 전라남도 서른다섯 개소가 지정됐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여성가족 친화마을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유월 일일 치러질 지방자치단체장 예비후보자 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담양 모군수 예비후보 선거법 위반 정황으로 사무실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순천시는 사월 일일부터 삼 개월간 생활불편민원 신속 처리 기간을 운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보성 육백 사업이 성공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달라져야 하는 시민의식, 지역집중 취재 현장 소식을 전합니다. 완도군이 협업 포인트제를 도입해 각 부서의 소통·협업 강화에 나섭니다. 강진군이 농특산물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판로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장흥군이 온라인 장흥통 토론방을 개설해 비대면 소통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야기가 가득한 강진 월남마을 걷기와 화전놀이 소식을 전합니다. 기업인 문기주 회장이 화순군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 화제입니다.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남도 구례 화엄사의 홍매화 소식을 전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동북아 해양관광 중심지 도약과 대한민국 제일 체류관광지 기반 구축 등을 위해 앞으로 오 년간 삼조 천칠백팔십사억 원을 투입하는 제칠 차 전남권 관광개발 계획을 확정해 공표했습니다. 전남권 관광개발계획은 관광진흥법에 근거한 법정계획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제사 차 관광개발 기본계획과 연계해 추진됩니다. 전남권 관광개발계획의 연속성을 확보하고 전남 관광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사 대 목표 팔 대 전략 예순네 개 핵심 사업을 담았습니다. 주요 관광지 간 연계성을 강화해 전남권을 휴양 웰빙 테마의 북부 관광권, 섬 관광 해양 생태 테마의 서부 관광권, 역사문화 테마의 중남부 관광권, 남해안 관광거점 레저 테마의 동부 관광권으로 구분해 총 예순네 개 전략 핵심 사업을 추진합니다. 광주광역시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도시철도 이 호선 건설공사 진행 상황을 시민들과 수시로 공유하기 위해 홈페이지를 전면 개선합니다.
시는 절차가 번거롭고 정보 확인에 어려움이 있다는 시민 의견을 반영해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있는 도시철도 이 호선 배너를 클릭하면 오늘의 공사 현장이라는 게시판으로 이동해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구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이 밖에도 공사 구간에 차선 변경 등 변동사항이 발생했을 때 해당 구간의 정보를 업데이트해 공사 진행 상황을 수시로 시민들과 공유하는 한편 현장 사진을 매월 현행화해 현장 접근이 어려운 시민들에게 공사 현장 모습을 생생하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행정안전부의 이천이십이 년 행안부형 마을기업에 서른다섯 개소가 지정돼 전국 최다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정된 마을기업에는 인건비, 운영비 등을 회차별로 나누어 지원합니다. 지원금은 신규 오천만 원, 재지정 삼천만 원, 삼 회차 이천만 원이고 삼 회차까지 선정되면 최대 일억 원입니다. 이와 함께 마을기업 경영 컨설팅 및 판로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현재 전남의 마을기업은 총 이백팔십이 곳으로 경기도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마을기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올해 여성가족 친화마을 열세 개소를 선정했습니다. 사업 분야는 성평등 돌봄, 경제, 안전, 그린 뉴딜, 대표성 등 여섯 개로 지속가능한 마을 모델 창출을 위한 이 년 연속 사업인 광역형 다섯 개소와 친화마을 도입 단계인 특화 단계 여덟 개소가 선정됐습니다. 마을별로 광역형은 이천만 원 이내, 특화 단계는 천만 원 이내, 총 사업비 일억 오천만 원이 투입됩니다. 올해 첫 친화마을에 선정된 네 개 특화 단계 마을은 여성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을 위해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이용섭 광주광역시 시장을 비롯해 김정호 담양군수 예비후보자 등 지방자치단체장 출마 선언이 이어지면서 유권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종현 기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오늘 저는 광주광역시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이 사람의 나라 광주, 더 크고 더 강한 광주를 완성하겠다며 광주시장 재선 도전에 나섰습니다.
복합 산업단지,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이 정치가 강한 도시에서 경제도 강한 도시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광주형 일자리의 상징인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서 출마를 선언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시장은 민선 칠 기를 뛰어넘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더 크고 더 강한 광주를 완성시켜 오 년 후 정권 교체를 이루겠다고 말합니다.
강서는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온 세상이 어둠에 묻혀 있어도 시대를 바라보고 빛을 발하는 곳, 사람의 나라 광주에서 희망을 만들고 미래를 열어야 합니다. 저 이용섭 시민 여러분과 함께 민선 칠 기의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를 뛰어넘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더 크고 더 강한 광주 시대를 완성해서 오 년 후 정권교체의 주역이 되고 미래 백 년을 대비하겠습니다.
김종호 담양군의회 의장이 담양을 대표하는 죽녹원에서 담양군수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저 김종호는 바닥에 주저앉고 싶은 국민들의 심정을 헤아리며 오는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담양 군수에 출마하고자 엄숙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 의장은 담양군의 재정을 이십 퍼센트 이상 확보하고 읍면별 맞춤형 정책을 개발해 명품 도시 담양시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담양군 재정을 현재 이십 퍼센트 이상 확보하겠습니다. 농작물 관련 영농시설을 위한 재정 기반 확대와 지역별 관광, 문화, 체육, 예술 등 다양한 읍면 맞춤형 정책 개발을 발, 발생하여 로드맵을 정하는 공약으로 저는 명품도시 담양시대를 열어가겠다고 약속합니다.
JBC 뉴스 이종현입니다.
경찰이 공직선거법 위반 정황을 포착한 담양지역 군수 예비후보인 A씨의 사무실과 자택을 압수수색해 담양지역 정가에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일일 광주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에 따르면 이날 오전 담양 모 군수 예비후보 사무실과 주거지 등 두 곳에 수사관들을 보내 서류 등을 압수했습니다. 경찰은 오는 유월 지방선거와 관련한 금품 의혹으로 확인하기 위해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을 마치는 대로 관계자를 소환해 구체적 사실관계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관계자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현재 수사 중인 사안으로 자세한 내용은 밝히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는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삼 개월간 생활불편 민원 신속 처리 기간 운영과 찾아가는 현장 행정활동 강화를 추진합니다. 시는 오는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전후로 공직자들이 본연의 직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시민들의 생활 속 불편 민원을 접수한 후 신속히 처리해 현장 시민 중심의 시정을 운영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주요 민원 처리 대상은 각종 공사장, 옹벽 등 위험시설, 도로, 인도, 등산로 및 교통시설물, 맨홀, 배수구 등 공공시설물 안전 문제와 폐기물 무단투기 등 생활환경과 관련한 불편 민원 등입니다. 타 지역에서 활발히 벤치마킹되고 있는 보성 육백 사업이 지난 십육 일을 시작으로 지난 삼월 삼십일일 성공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육백육십 개 마을이 참여를 했고 올해는 백구십구 개 마을이 참여했는데요. 김철우 보성군수는 마을 주민들과 함께 벽화도 그리고 나무도 심고 주변 쓰레기도 정리하면서 보성 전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현장 소식을 이종현 기자가 전합니다.
주민들이 마을 광장에 모여 이야기꽃을 피워냅니다. 마을 수원 사업인 보성 육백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축하의 박수가 이어집니다.
김철희 군수의 목소리에도 힘이 넘칩니다.
우리 보성군에는 육백 개의 자연마을이 있습니다. 이 육백 개의 자연마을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우리 동네를 우리가 가꾸는 사업을 지금 삼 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보성 육백 사업이 전남도 시범사업으로 벤치마킹되면서 전남 이십이 개 시군에도 시행 중입니다.
이 보성에서 시작한 이 사업이 현재 전라남도 시범 사업이 되어서 이십이 개 시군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 보성 육백 사업은 우리 보성군민의 자긍심이고 보성군의 자랑입니다.
담벼락이 아름다운 벽화로 수를 놓으면서 마을의 활기가 넘칩니다.
이 벽들이 깨끗하게 이렇게 밝아지고 그림을 그려놓으니까 또, 또 마을 분위기도 좋고 또 오며 가며 주민분들께서 어디가 뭐 그림 어쩌네 어쩌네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시고 그런 높은 관심이 성공적이라고 봅니다.
아름다운 벽화에는 마을의 아픔도 함께 담겼습니다.
이곳은 주암댐 건설하면서 이게 수몰 지역이었는데 주민분들이 많이 이주를 하고 많이 비워주면서 그 공간을 주민들의 평온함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이 벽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삼 년 전 시작했던 보성 육백 사업은 마을 곳곳에 주민들의 아름다운 추억을 함께 담았습니다. JBC 뉴스 이종혜입니다.
길가 곳곳에 널브러져 있는 담배꽁초, 상가 앞 주차금지 표지판 등은 우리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나만을 위한 공간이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한 아름다운 공간을 위해서는 이제 시민의식도 달라져야겠죠. 이향예 기자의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강원도에 큰 산불이 일어났는데요. 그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담배꽁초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운전자가 무심코 버린 담배꽁초가 길가의 건조한 풀더미 속에 떨어져서 산불로 이어지는 경우가 종종 발생되고 있으며 봄철 산불 원인의 일 순위가 담배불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창문을 열고 담배를 피고 꽁초를 버리는 사람들이 종종 눈에 띕니다. 또한 길가에서 담배를 피고 생각 없이 꽁초를 버리는 현장을 목격하곤 하는데 널려있는 담배꽁초를 보면 절로 눈살이 찌푸려집니다.
길거리에 아무 데나 버려져 있는 담배 꽁초들을 보면서 어, 어른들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싶은데 이런 모습을 어, 보고 배울 점이 없다고 생각해서 너무 안타깝고.
상가 및 주택 앞에 내가 소유한 차량을 잠시 주정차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다른 차량들을 못 세우게 주차 금지 표지판, 통이나 물건들을 적치 설치하는 것은 명백한 도로법 및 도로교통법에 의거 불법 노상 적치물에 의한 불법이자 과태료 처분 대상인데요. 상가 주변을 둘러보면 마치 자신의 땅인 것처럼 무거운 주차금지 표지판을 놓아두어 무단으로 권리를 행사하고 있습니다.
공동체가 사용해야 할 부분들이고 또 급하게 주차를 해야 할 상황인데 이런 문제를 우리는 다시 한번 좀 고려를 해봐야 되고 같이 사용해 가야 할 도로이기 때문에 이 문제점이 좀 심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운전 중 흡연은 자유지만 담배꽁초를 창밖으로 버리는 행위는 도로교통법 제육십팔 조 삼 항 오 호 도로를 통행하고 있는 차 밖으로 물건을 던지는 행위에 해당되어 범칙금 오만 원, 벌점 십 점이 부과됩니다. 엄연한 범법 행위로 인정되고 있으며 이러한 담배꽁초로 인해 차량 화재, 산불, 간접 흡연 등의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고 또한 크고 작은 사고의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만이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한 공동체 문화를 위해 시민의식도 크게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끊을 수 없어 피운다면 담배꽁초만큼은 길가에 버리지 않는 양심 있는 성숙한 시민의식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
완도군은 사월 일일부터 협업 포인트제를 도입해 각 부서의 소통 협업 강화에 나섭니다. 협업 포인트제는 조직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칸막이를 없애고 직원과 부서 간 소통과 협업을 통해 자유롭고 창의적인 조직 문화를 확산시킴으로써 업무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군에서는 월별로 협업 포인트 실적을 합산해 우수 직원에 대한 포상 등 인센티브도 부여할 계획입니다. 강진군이 지난 이십오일 출향인 파워 유튜브가 운영하는 후다닥 요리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강진 발효식품인 볶음 고추장 전국 홍보에 나섰습니다. 군은 코로나 장기화로 농특산물 온라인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향후인 파워 유튜버 후다닥 요리와 협업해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농특산물 판로를 넓히고 결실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쌀귀리 방송 홍보를 시작으로 약 이억 원가량 매출을 올렸고 이번 라이브 방송으로 강진 볶음 고추장이 이천오백만 원 이상 매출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장흥군이 군 홈페이지에 온라인 장흥통 토론방을 개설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토론방은 코로나십구 장기화 국면에서 국민과의 소통 강화와 군정 참여 기회 확대를 위해 운영합니다. 토론방은 생활 속 쓰레기 십 퍼센트 줄이기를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를 주제로 사월 일일부터 첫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군은 토론 과정에서 도출된 의견에 대해 검토를 거쳐 군정 운영에 적극 반영하는 등 소통 군정 추진에 더욱 노력할 방침입니다. 매주 일요일이면 강진 백운 옥판차 이야기에서 주관해 월남마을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에는 특별히 풍류와 더불어 화전놀이까지 더해졌습니다. 이향래 기자가 전합니다.
우리 차 문화를 지키며 천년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이한영 차문화원 백운옥 판차 이야기에서 주관한 걷기 대회는 우리 차를 좋아해 차에 이름을 붙이고 생명을 불어넣고자 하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삼월 마지막 주말에는 월출산 남쪽 기슭의 아름다운 풍광과 어우러진 녹차밭을 거쳐 담양 소쇄원, 완도 보길도 부영동과 더불어 호남의 삼 대 정원으로 꼽히는 백운동 올림 걷기는 여행객의 가슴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걷기 후 풍류각의 김태훈 소리와 어우러진 화전놀이는 함께한 사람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사로잡았습니다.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일요일 아침에 걷는 것도 하고, 그리고 나서 서로 살아가는 얘기, 그 다음에 차 얘기.
월출산 남쪽 강진 경포대 인근에 설록다운이 있습니다. 온화한 기운으로 둘러싸인 설록다운 주변은 많은 여행객이 찾고 있습니다. 그 설록다운 아래에 백운옥 판차 이야기라는 단아한 찻집이 하나 있습니다. 이 찻집은 여행지에서 쉽게 마주할 수 있는 카페가 아닙니다. 매우 뛰어난 한 성각자 이한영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지요. 이한영은 우리나라 최초로 녹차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외국에 수출까지 한 분이지요. 당시 만들었던 브랜드가 백운옥 판차입니다. 고손녀인 이현정 원장이 선대의 얼을 살려 그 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한영 선생님의 생가가 바탕이 되어서 만들어졌고요. 음, 이한영 선생님이 계셨던 이 월출산 남쪽 일대는 고려시대부터 우리나라 차 문화의 어떤 메카였고요. 조선 후기 다산 정약용 선생님에 의해서 다시 한번 차 문화가 부흥을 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다산 선생님과의 인연이 백 년 이상 차로 맺은 약속이 백 년 이상 이어져 오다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 최초의 차 상표인 백운옥 판차까지 이렇게 탄생된 지역이에요.
온화한 월출산 자락을 걷고 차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눈 화전놀이, 발효차인 백운옥 판차의 맛은 사람들에게서 나는 따뜻한 인향과 더불어 은은한 향이 일품입니다. 목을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마치 봄 향기 같아 일주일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줍니다. 걷기와 함께한 백운옥 판차 이야기는 다음 주말에도 계속됩니다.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
기업인 문기주 회장이 화순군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 화제입니다. 사단법인 한국 이스포츠진흥협회 문기주 회장은 지난달 기차로 시즌투 제작팀과 화순을 방문해 화순의 비경과 예향, 의향, 문향의 고장 화순을 소개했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부감 광업소가 있어요.
문 회장은 화순이 좋다를 출간한 작가로서 이번 기차로 시즌투 제작팀에 합류해 화순 곳곳을 소개했는데요.
열여덟 개 탄광에서 석탄을 실어 나르는 곳이기 때문에 이것을 석탄선이라고 합니다.
기차로 시즌투에는 배우 백현숙, 성현, 개그우먼 오나미 씨가 출연했습니다.
그런데 석탄이 대체 에너지가 생기면서 석탄 산업이 이제 쇠퇴가 됐잖아요.
최근 제작이 완성된 기차로 시즌투는 유튜브와 넷플릭스에서 공개돼 화순 관광 홍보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일반 화물선이나 무궁화 열차가 다니는 한적한 화순역.
섬진강 봄길 따라 벚꽃 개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벚꽃 소식보다 먼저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화엄사 홍매화가 눈길을 사로잡고 있어 그 현장을 이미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 구례 천년고찰 화엄사에 올해 낮은 기온 탓으로 홍매화가 지난해보다 이 주 정도 늦게 만개하였습니다. 조선 숙종 때 각황전을 증건하고 기념으로 이 홍매화를 심었다고 하는데요. 붉은색이 워낙 진해서 홍매화 경지를 넘어 흑매화라는 애칭까지 가지고 있고 그 수령이 삼백 년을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고고한 자태를 뽐내는 화엄사 홍매화를 감상하거나 촬영하기 위해 방문객들과 사진작가들이 전국에서 찾아오는데요. 그 풍경은 과히 홍매화 인기를 실감하게 됩니다. 만개한 화엄사 홍매화를 앞으로 일주일 정도 더 볼 수가 있고 이 시기에 구례를 방문하시면 산수유, 벚꽃, 수선화꽃도 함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구례 화엄사에서 JBC 뉴스 이미영입니다.
스치는 바람에도 봄 향기가 물씬 묻어나는 설레는 사월이 시작됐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어려운 시기지만 주변의 봄꽃과 새싹들을 바라보면서 희망의 봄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